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느러미 휴먼 연구소 소장 김한수입니다. 이번 시간은 금수저를 얘기하는 가운데에서 오히려 내가 금수저가 될 수 있는 그러한 그 여러 가지 길 중에서 신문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신문 그러면 요즘 더 신문에 대한 중요성이 떨어진 것 같아요. 이제 인터넷으로 이제 많이 기사를 볼 수 있으니까. 뉴스도 이제는 잘 안, 저도 집에서 뉴스 안 봅니다. 이제는 뭐 인터넷으로 수시로 확인할 수 있으니까 잘 안 봐요. 근데 또 뭐 요즘은 그 디지털 시대가 돼서 종이는 자꾸 없어지는 추세죠. 그래서 뭐 이제 책도 자꾸 이제 전자책으로 자꾸 보려고 그러고 이렇게 이제 뭐 그런 분위기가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그렇습니다. 책이라든지 신문은 영원히 종이로 존재할 것이다. 저는 그렇게 확신합니다. <laughs> 이제 뭐 앞으로 어떻게 변할지 모르지만 <laughs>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근데 신문이 왜 중요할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신문, 만약에 내가 철학자입니다. 철학자. 철학자는 한 손에는 철학책을 들어야 되겠죠? 그리고 다른 한 손에는 신문을 들어야 된다고 봅니다. 그렇죠? 철학적 사색과 철학에 대한 많은 배움, 수많은 종류의 지혜를 배우면서도 다른 한 손에는 신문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그 사람이 생각하는 철학이 살아있는 사색이 되겠죠. 어떻게 시대를 모르고 철학을 할 수 있겠어요? 만약에 내가 영화 감독이다. 그 사람의 한쪽에는 영화 시나리오가 있고 영화의 자료가 있고 모든 영화적 기술이 있다고 치면 그 사람은 거기에다가 신문을 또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신문을 보지 않고는 그 사람이 그 시대에 사는 사람들의 가슴에 다가올 수 있는 감동을 결코 만들 수 없죠. 벤처 사장이다. 벤처 사장이다. 그가 자기만의 신기술을 가지고 있겠죠? 반드시 그 기술에 신문이 함께 들려져 있어야 된다. 그래야 그가 벤처 기업으로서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소중한 일들을 할 수 있을 것이라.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가 만약에 종교인이다.
그럼 그 종교의 경전을 한 손에 들고 그리고 또 한 손에는 신문을 들고 사색을 해야 교인들에게, 그 신도들에게 살아있는 자기의 메시지를 전할 수가 있겠죠. 신문이 빠져 있다면 여기에 이것이 그 사람과 무슨 얘기를 하겠습니까? 물론 이 근본, 인생의 근본이나 소중한 것들에 대해서는 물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근본에 대해서. 그러나 근본과 삶은 함께 연결이 되어 있죠. 근본에 대해서 깊은 사색이 있으면서 그것이 삶에서 적용이 되고 또 삶에서 조화를 이루면서 삶에서 도움을 이루면서 전체가 존재하는 것 아니겠어요? 제가 지리산 노고단을 가다가 어느 스님을 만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노고단 밑에 작은 암자에 사는 스님인데, 그 스님이 이제 암자에서 생활해야 될 생활 필수품을 배낭에 이렇게 탁 들고, 그리고 이제 길을 가시다가 저를 만났어요. 그래서 제가 그 스님을 노고단 그 휴게소까지 태워다 드렸어요. 그런데 이제 거기서 이제 대화를 하다가 제가 목사라 그러니까, 아유, 그럼 우리 암자에 좀 놀다 가실래요? 그래가지고는 그 스님하고 이제 암자에 갔습니다. 노고단 그 밑에요, 그냥 막 깎아지른 듯한 절벽 밑에 작은 암자가 있더라고요. 그래 이제 그 길도 없는 거기를 그 스님이 그 양식이나 그 큰 배낭에 들어있는 짐을 들고는 가는데, 저는 맨발로 가는데도, 맨몸으로 가는데도 속도 따라가기 어렵더라고요. 하여튼 따라갔더니 그 앞에는 이런 큰 절벽이 쫙 있고요. 여기에 조그마한 암자가 딱 있고, 그 요만한 이렇게 풀밭 같은 마당이 있고, 여기 이제 바위가 있는데, 요 바위가 식탁이에요. 그리고 요 뒤에는 이제 절벽에 물이 조금 떨어지는데, 물 떨어지는 걸 이렇게 받아서 여기가 텃밭이 이렇게 텃밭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밑에 한 칸 내려가 보면 요 밑에 이제 화장실도 있고, <laughs> 아주 너무 좋아서 밤새 스님하고 대화를 나누고 스님이 밥을 해주셔서 밥을 먹고 그 다음날 아침에 이제 나왔던 기억이 나는데요. 여기에 이제 다른 돌을 닦으시는 그 스님 한 분이 더 계세요. 한 두 분 스님하고 밤새 그 스님이 저한테 이제 또 얘기하시면 저도 밤새 얘기하고 이렇게 이제 밤새 대화를 해서 참 좋았습니다. 근데 그 중에 한 스님이 이제 그곳에만 15년 정도 계셨어요. 그리고는 거의 바깥 세상을 안 하세요. 그래서 대화를 하나 보니까 소중하고 좋긴 하지만, 이제 또 우리는 우리끼리만의 대화가 있어서 뭐 큰 염려, 큰 뭐 문제는 없지만, 그래도 세상을 모른다는 부분에 대해서는 결격 사유가 느껴지더라고요.
소중하게 나만의 그런 도를 닦는 수행의 시간을 겪는 건 굉장히 좋습니다. 그거는 나 자신에게 뭐 당연히 그거에 좋은 거는 말할 필요가 없겠죠. 그러나 만약에 그 스님이 밖에 나가서 다른 신도들을 가르친다거나 그들에게 도를 전한다고 할 때에는 세상을 모르고는 전할 수가 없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대화하는 가운데도 조금 그런 부분이 느껴지든, 이제 신문을 안 보시니까, 절대로 욕하는 얘기가 아니라 반드시 그런 부분, 이런 신문에 대한 강조를 제가 하면서 이런 약간 예를 들어봤습니다. 최근에 이제 제가 이 강의에도 얘기했지만 카디자 윌리엄스라고 하는 흑인 학생이 있었어요. 이제는 학생도 아니고 이제는 이제 일반인이죠. 이 카디자 윌리엄스는 어머니가 노숙자였어요. 미혼모. 세상에 가장 의지할 데가 없는 존재죠. 그래서 늘 길거리에 살았어요. 식당 뒤에, 골목 뒤에 이런데 그 후진데 살면서, 그런데 이 친구는 타고난 친구였던 거죠. 그래서 그 어렵게 생활하면서도 그 햄버거나 이런 구호물품으로 살면서도 이제 공립학교를 다니잖아요. 학교를 다니는데 학교에서도 아주 당당하게 학교를 다니는데 이 친구가 가장 잘했던 것이 뭐냐면 거리에 살면서 <laughs> 길거리에 살았잖아요. 이 사람은 노숙자의 자식이 거리에 돌아다니는 신문을 주운 거예요. <laughs> 이게 중요합니다. <laughs> 할아버지들 신문 주는 분들 많죠. 근데 이 카디자 윌리엄스는 지금도 뭐 한 30살 됐을라나 20대일 거예요. 이제 그 얼마 전에 기사니까. 이 학생 때 신문을 뭐 재활용으로 주운 게 아니라 한 몇 가지 종류를 주워요, 이렇게. 그래가지고는 그거를 정독했다고 그래요. 가장 핵심적인 걸 한 거예요. 어려운 것. 우리가 신문은 반드시 복수의 신문을 읽어야 됩니다. 단수의 신문을 읽어서는 그 사람이 아무 의식이 있든 뭐 보수적이든 관계없어요. 한 가지 종류의 신문만 읽어서는 그 사람의 사상은 고정돼 버리겠죠. 근데 이 카디자 윌리엄스는 거리에 사니까 <laughs> 신문을 주는 데는 또 이게 장점이 있어요. 여러 종류의 신문을 주워가지고 그걸 정독했어요. 그리고는 이제 마을에 있는 공공도서관 같은 데 가서 또 이제 책을 읽고, 바로 이 신문이 이 사람을 최고의 가진 자로 만들어준 거죠. 금수저로. 금수저로. 여러분 신문에 대해서 굉장히 오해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신문을 보통 저도 주변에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신문을 어떻게 무슨 뭐 정치면 같은 것만 딱 읽고, 정치면만 딱 읽고는 어디 뭐 술자석이나 이런 데 사람들 모아놓고는 큰 소리 치는 거예요. 정치에만 관심 있는 그 신문에 이렇게 나왔다.
저는 신문의 정치면은 머리 글자만 봅니다. 근데 안 볼 수는 없죠. 헤드라인만 봐요. 저는 그 머리 글자만 보지 내용, 상세 내용은 별로 안 봐요. 시간이 아까워요. 정치라는 게 빤하잖아요. 신문은 정치, 경제, 사회, 뭐 사회, 문화 이렇게 뭐 딱 돼 있죠. 문화, 과학, 이 모든 것들을 신문에서 다 볼 수 있기 때문에 신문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근데 보면 정치면 앞에 나와 있는 기사만 딱 읽고는 신문 봤다 생각, 그쪽 관계된 것만 읽고는 자기가 읽은 신문의 내용을 가지고 남들에게 막 이제 막 많이 아는 것처럼 얘기하고 또 막 세상을 막 그냥 막 내 손에 놓고 막 비판적으로, 물론 비판적으로 보는 것은 소중한 일이지만 편협한 견해를 가지고 세상을 논하려고 합니다. 세상은 정치만 있는 것이 아니죠. 정치만 있는 것이 아니라 경제, 사회, 문화, 과학, 그리고 또 이 여러 가지 문화의 문화적인 거, 예술적인 것, 소중한 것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스포츠도 있고 우리가 좋아하는. 그런데 정치면만 생각하는 사람은 신문을 제대로 보지 못, 전혀 뭐 겉핥기밖에 안 됩니다. 아까 얀 카디자 윌리엄스 그 흑인 소녀는 그렇게 신문을 읽으면서 하버드에 장학생으로 들어갔잖아요. 그리고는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했습니다. 그게 중요해요. 기본 어려서부터 독서의 바탕, 신문을 읽었던 바탕이 있으니까 하버드도 장학생으로 들어갔을 뿐 아니라 하버드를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해가지고 지금 이제 사회 공무원처럼 일을 이제 취직을 해서 노숙자들을 위한 일, 그런 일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신문은요, 신문의 의미는 한꺼번에 모든 거를 다 한눈에 읽을 수 있다는 데 대해서 장점이 있습니다. 인터넷도 물론 좋지요. 그렇죠. 인터넷은 항상 반드시 클릭, 클릭, 클릭을 해야 되기 때문에 모든 부분이 우리들에게 한눈에 다가오지 않습니다. 이게 중요해요. 신문은 어쨌든 한 장 한 장 넘기다 보면 이 모든 내용들을 내가 어쨌든 신문 하나를 통해서 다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인터넷 신문은 굉장히 한계가 많죠. 눈에 보이는 것만, 내가 보고 싶은 것만 클릭을 하니까. 그리고 시간도 더 많이 들고. 신문은 눈으로 훑어도 금방 훑을 수도 있지만 이 많은 거를 다 훑을 수 있어요. 그래서 신문이야말로 우물 속에 있는 사람을, 우물한 개구리가 우물 속에 있는 사람을 우주적인 사람으로 만들어주고 세계적인 사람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가장 소중한 도구입니다. 근데 값이 싸잖아요. 물론 비싼 사람에게 비쌀 수도 있지만 경제학 용어가 있는데 제가 그 용어는 잊어버렸어요. 싸면서도 어마어마한 가치가 있는 거예요. 우표.
이거 뭐 몇백 원, 뭐 몇천 원만 붙이면 이게 그냥 미국 넘어가잖아요. 요즘에는 또 뭐 물론 뭐 이메일로도 보지만 어쨌든 뭐 소포를 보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옛날에는 얼마나 그 힘든 거예요. 근데 그냥 싸게 그냥 우표 한 장 붙이고 소포 하나 딱 보내면 그냥 그 먼데도 가니까. 그런 거죠. 신문도 이 가격에 비해서 어마어마한 가치를 우리들에게 전해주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신문은요, 신문은 동서고금의 진리와 지혜를 현재라는 틀로, 이 틀을 우리가 패러다임이라고 합니다. 패러다임. 현재라고 하는 틀로, 현재라고 하는 틀로 정리하고 나의 것으로 다듬을 수 있게 해주는 것이 신문이라 저는 그렇게 봐요. 그래서 현재라고 하는 틀로 보면 과거의 사건도 이전에 내가 읽었던 책도 이전에 배웠던 철학적인 사상도 현재라는 틀 속에서 자꾸자꾸 모양이 변화가, 쉐입, 변화가 항상 현재라고 하는 틀로 적절한 변화와 발전의 과정을 겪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신문은 그 사람을 고급 휴먼으로 만들어준다, 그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고급 인간으로 만들어줘요. 가난한 집 아이라도 노숙자라도 또 조선시대의 노비를 하더라도 그가 신문을 읽는다면 그는 분명 고급 인간이 되는 것이죠. 카디자 윌리엄스는 바로 그런 대표적인 예가 되는 거예요. 노숙자의 자녀지만 여러 종류의 신문을 읽으면서 그는 하버드를 장학생으로 졸업하게 되는 것이죠. 제가 중학교 때 우리 반 아이 중에 하나가 똑똑한 아이가 하나, 성적은 1등은 아니었어요. 그런데 얘기하면 그렇게 박식해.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얘기하다, 야, 너는 어떻게 그렇게 아는 게 많냐? 그러면 저한테 딱, 야, 신문을 봐라. 뭐 저는 그때 저희 집은 그렇게 신문 보는 집이 아니었기 때문에 이 친구는 이제 자기 아버지가 신문을 보면서 신문 보는 거를 아이에게 가르쳐 준 것 같아요. 그래서 중학생인데도 신문을 이렇게, 그래서 저는 지금도 사람을 평가할 때 이 신문을 보는 사람을 제일 고상하게 봅니다. 옛날 대학생 때는 기타 치면서 노래하는 사람을 제일 고상하게 봤는데, 지금은 신문을 이렇게 정독하는 사람을 저는 제일로 고상하고 소중한 존재라 그렇게 생각을 해요. 신문을 본다는 것은 앞에부터 끝까지 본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냥 앞에 있는 유명한 그 머리기사만 보는 것이 아니고, 물론 중요한 사건이 있을 때는 그 머리기사를 봐야죠. 그렇지만 일상의 삶에서는 신문을 처음부터 끝까지 보는 사람을 저는 고상하게.
이 중학교 때 친구가 성적은 늘 1등은 아니었는데 어쨌든 신문을 많이 봐서 박식해서 뭐 얘기가 나오면 우리가 수도꼭지라고 얘기하죠. 수도꼭지 틀어놓은 것처럼 졸졸졸졸 나오는 거예요. 현 시대가 이렇고 줄줄줄 나오고 무엇이 어떻고 줄줄. 그래서 좀 그때는 그 친구가 그렇게 소중한지 몰랐는데 나이 들어 생각해 보니까 그 친구는 정말 어려서 또 소중한 걸 품었다. 그렇게 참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제가 이제 중학교 때 이제 다른 도시로 전학을 갔는데 고등학교 때 장학 퀴즈라는 게 있거든요. 장학 퀴즈. 지금은 아마 없을 거예요. 지금 뭐 출발 동서남북인가 무슨 뭐 그런, 옛날에 장학 퀴즈라고 이제 그 고등학생들이 나와서 하는 그 퀴즈가 있었는데 제가 고등학교 때 이 친구가 나왔더라고요. 명문고등학교를 들어가가지고 그 명문고등학교 교복을 딱 입고 장학 퀴즈에 출연을 했는데 역시 주장원을 하고 월장원까지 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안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딱, 그 아이 맞아요. 그래서 역시 신문 많이 읽더니 장학 퀴즈에서 나와서도 그때 장원을 하는구나. 참 감동적인 느낌을 받았습니다. 신문이라는 거는 파라다임 틀이라고 했죠. 틀이라는 건 안경인 것입니다. 안경. 안경은 뭡니까? 시력이 부족한 사람을 도와주는 것이죠. 또 너무 눈부셔서 보기 눈을 보호해주기 위해서 안경을 쓰죠. 안경이라고 하는 건 틀입니다. 우리가 미약한 것을 하나의 틀로 잡아주는 거예요. 내가 부족한 것을 틀로서 이렇게 조정해 주는 것이 나의 약점을 오히려 더 좋은 장점이 될 수 있도록 틀을 바꿔주는 것이 안경입니다. 신문은 우리들에게 안경으로 좋은 그런 기능을 해줍니다. 그래서 우리의 제대로 된 사고의 틀, 제대로 된 패러다임을 볼 수 있도록 해주고 또 시대를 볼 수 있는 바로 그러한 틀을 우리들에게 마련을 해주는 것이 그것이 바로 신문이에요. 특정 신문의 어떤 정치면만 딱 읽고 말이죠. 술 한잔 하면서 정치가 이렇고 이렇게 목소리 높이는 거, 저는 그런 거 아주 조금 낮게 봅니다. 그런 행동은 사람을 편향되게 만들죠. 신문은 반드시 복수의 신문을 최소한 두 개를 봅니다. 그래서 그 두 가지 종류를 같이 보면서 한 사안에 대해서 우리가 그걸 뭐라고 그러나 사안, 한 건수, 사건, 팩트라고 그러죠. 근데 어떤 일이 있었어요. 어떤 뭐 불이 났습니다. 뭐 사고가 났습니다. 아니면 어떤 뭐 좋은 미담이 있어, 이런 팩트가 있겠죠. 그리고 이 팩트를 어떻게 보느냐가 견해겠죠. 견해, view.
그러면 같은 신문이라도 어떤 팩트에 대해서 다른 견해로 볼 수가 있겠죠. 근데 한 신문만 보면 한 가지 견해로 고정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일반적인 사건, 뭐 그냥 예를 들자면 류현진 선수가 1승을 거뒀습니다. 그거는 고정불변의 팩트죠. 이런 거는 한 가지 신문만 보면 됩니다. 그렇지만 어떤 나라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다. 세계적으로 뭐 미국과 러시아에 무슨 일이 있었습니다 할 때는 반드시 두 가지 견해 이상을 봐야 그 팩트에 대해서 나도 견해를 가질 수 있게 되고, 그러나 견해를 가지기 전에 기본적으로 여러 입장들이 어떤 것인가를 볼 수 있어야 돼요. 신문은 반드시 복수로 봐야 됩니다. 그래서 팩트와 견해를 구분할 줄 알아야 되고, 나 역시 어느 팩트를 대해서도 나만의 견해를 가질 수 있어야 되겠죠. 나만의 견해. 이게 굉장히 나만의 view죠. 나만의 견해를 가진다는 게 굉장히 소중합니다. 그리고 신문을 복수로 읽다 보면 타인의 견해도 이해하게 되겠죠. 이것이 중요해요. 한 가지 신문만 보는 사람은 자기 견해가 딱 고정이 돼버리면 다른 사람의 견해를 인정하지를 못합니다. 불안해지고 기분이 나빠지고, 그리고는 아예 그 용납이 안 돼요. 다른 견해에 대해서. 사회생활이 힘들죠. 또 남에게 좋은 기여, 좋은 역할을 하기가 힘들죠. 다른 이의 견해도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러나 나만의 견해를 소중하게 가져야 되겠죠. 나만의 견해를 소중하게 가지면서 다른 이의 견해를 이해할 수 있는, 인정할 수 있는, 그러면서 나만의 견해를 강하게 분명하게 가질 수 있는, 바로 그것은 복수의 신문을 읽는 가운데 팩트와 view를 늘 함께 접하게 되는 가운데 형성이 되는 거예요. 우리 고등학교나 중학교를 다닌다 그러면 선생님들이 과목별로 많잖아요. 그러니까 좋은 거예요. 다양한 선생님을 접할 수 있으니까. 어떤 선생님은 이런 견해가 있고, 똑같은 시국이라 하더라도 어떤 선생님은 이런 견해가 있고, 어떤 선생님은 또 그런 또 다른 견해가 있고, 그런 다양한 견해를 보면서 또 나만의 견해도 키우고, 그러나 세상을 공정하게 볼 수 있는 능력도 키우게 되는 것이죠. 결코 한쪽에 고정만 돼서는, 편향만 돼서는 결코 이 사회에 온전하게 기여할 수 없습니다. 편향은 반드시 이거는 멀리 해야 될 것이, 정의라든지 인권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편향이 없죠.
이거는 당연 법이라든지, 그죠? 당연히 이거는 이렇게 진행돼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떤 사안에 대해서의 견해는 항상 다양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늘 인지하며 살아야 되는데, 신문이 우리들에게 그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반드시 두 개 이상의 신문. 우리가 이제 두 개 이상 볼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만 보고 나머지는 이렇게 인터넷 같은 걸 클릭해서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견해가 필요한 기사들이 있죠. 류현진이 1승한 거는 다른 기사 볼 필요도 없죠. 그러나 여러 가지 견해가 필요한 기사는 여러 개 인터넷을 통해서 클릭을 하면서 어떤 식으로 다양하게 이 팩트를 바라보는 견해가 있는가, 그런 것들을 체크하는 것이죠. 그래서 학생 때 또 어린아이 때 이렇게 견해를 갖게 하면서 자기 의견을 발표시키는 수업이 참 중요해요. 외우고 문제 푸는 것도 소중하지만 더 앞으로 길게 인생을 꾸려나가고 이 사회의 중요한 인물이 되기 위해서는 팩트와 견해를 항상 함께 공유하고 나누고 성장시키고, 다른 사람의 견해에 대해서도 인정하면서도 나의 견해를 갖고, 또 다른 사람의 견해를 인정하면서도 논리적으로 합리적으로 그 견해에 대해서 비평할 수 있는 그러한 시야와 능력은 바로 신문을 통해서 우리가 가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강좌는 나를 금수저로 만들어주는 신문이라 그렇게 정했습니다. 혹시 만약에 중고등학생이라면 일부러 신문을 꼭 읽으세요. 집에 아버님에게 신문 보자고 꼭 부탁을 하세요. 신문은 비싸지 않잖아요. 다른 거는 과일 같은 건 얼마나 비싸요? 신문을 이렇게 봐서 <laughs> 옛날에는 신문에 이렇게 소설이 있습니다. 요즘은 잘 없어요. 옛날에 신문에 연재하는 연재 소설. 그러면 이제 제 친구들 고등학교 때도 보면 그 신문에 연재하는 소설들은 조금 선정적이거나 사랑에 대한 얘기가 많아요. 왜냐하면 그것도 재밌잖아요. 그리고 그 내일은 뭔가 좀 중요한 일이 있을 것 같다 그러면 사람들이 기대하고 내일 그 신문을 기대하면서 신문을 사는 거죠. 그래서 연재소설 같은 거 보느라고 그 신문에 연재소설 얘기하는 친구들도 많았어요. 막 신문에 이렇게 재밌는 사랑의 이야기나 뭐 이런 그런 거. 근데 어쨌든 요즘은 뭐 그런 건 없지만 부모님에게 신문을 꼭 볼 수 있도록 부탁을 해서, 신문 얼마 좋습니까? 그 저렴한 것이 온 식구가 다 볼 수 있잖아요. 물론 뭐 아버지 보는 걸 내가 먼저 볼게 뺏어가면 <laughs> 안 되겠지만 모두가 다 자기 시간에 그 신문을 볼 수 있잖아요.
얼마나 좋습니까? 나도 꼭 신문을 봐가지고 이 시대를 똑같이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되어야 되겠죠. 그래서 뭐 혹시 학생 중에 저희는 신문 볼 돈이 없어요, 어떡하죠? 이런 질문 <laughs> 저한테 하지 마세요. 하여튼 그런 질문 하지 마시고, 어쨌든 신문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진정한 금수저가 될 수 있다는 것은 제가 자신 있게 얘기합니다. 또 나이가 들으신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반드시 신문은 늘 일상에서 나의 삶에 중요한 것이고, 나이 드는 사람들은 반드시 복수의 신문을 봐야 될 것, 반드시 다른 쪽 견해도 볼 수 있는 그런 그 기회를 일부러 자꾸 준비해야만이 자꾸 편협한 쪽으로 고정되는 나를 방지할 수 있죠. 나이 들어갈수록 고정될 확률이 많습니다. 그런 분들은 신문 하나를 보더라도 반드시 같은 기사를 인터넷이라든지 다른 곳에서 확인해서 여러 가지 견해들을 늘 확인해 가면서 자기의 견해를 늘 또 변화시켜 나가야 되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신문을 읽는 분들, 어린이든 학생이든 청년이든 노인이든 금수저를 소유한 사람 부럽지 않은, 정말로 중요한 것을 가질 수 있는 그러한 좋은 기회를 소유한 사람이다. 이런 이야기를 이번 강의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강조하고 싶습니다. 강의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